아,
뚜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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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벅. 아직도 자고 있네.
아.
으짜. 이제 팔을 올리고 흔들어서 깨워야지. 응? 왜 발을 올리지? 멍! 저게 왜 날아가? 왜 날아가지? 셀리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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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! 셀리나! 일어나!
어? 어? 어, 벌써 아침이구나.
지각이야!
뭐라고요? 왜 안 깨워주셨어요?
깨워줬잖아!
언제요? <laughs> 일단 밥을 밥 먹어야지.
밥 먹어. 으차, 기지개.
으야, 피고, 아, 잘 잤다. 오, 오늘 밥 맛있네. 음, 아, 아, 나 그래도 졸려.
소시지 빵!
음. 이제 우유를 한번 먹어볼까? 아, 잘 먹었다. 아, 이제 가방을 들고 학교를 빨리 가야 하는데. 아유, 아유, 어휴. 가방에 핸드폰 넣었는데 안 떨어뜨렸다. 히히. 음.
잘 가.
네. 어, 이제 신발을 신고 학교를 빨리 가야지. 한 짝, 두 짝. 헉.
훗. 흥.